이번에는 다시 시작 우리의 사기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우리의 사기 민주정부에서는 무너진 민생 경제를 회복시키기를 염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중앙선대위 직능본부 부본부장과 서울시당 선대위 을지로 본부장을 맡고 계시는 성북을 김남근 국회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오늘 MTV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문화와 예술의 도시, 청년과 어르신들이 잘 어울려 살고 있는 도시 성북의 국회의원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
<laughs> 아, 요즘 대선 기간이어가지고 현장에서 또 민심에 귀 기울이기 위해서 유세 현장 계속 다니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어떠셨어요? 많이 바쁘시죠?
뭐 오늘도 이제 저희 성북에 있는 종암동, 도남동에 있는 상점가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방문하면서 요즘 뭐 경기는 어떠신지, 요즘 정부가 바뀌면은 어떤 것들을 좀 원하시는지 뭐 이런 거 좀 경청도 많이 했고요.
네.
또 경로당도 이제 방문하면서 어르신들 특히 이제 우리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저번 총선 때 추진했던 그 주 5일 점심제 이런 게 잘 실행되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도 좀 많이 들어봤고요.
네.
또 물론 이제 아침 시간에는 이제 지하철에 가서 지하철 출근 인사들 이제 하고 있고요.
출근 인사.
또 저녁 시간에 유세차 타고 또 우리 또 이렇게 우리 이재명 후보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거 하는 이제 유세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의원님이 유세 어떻게 하실지 너무 궁금해요. 왜냐하면 토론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고 또 이제 아주 박학다식하시고 해박하셔가지고 굉장히 말씀을 잘하시거든요. 그러면 유세하실 때도 그렇게 조곤조곤하게 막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이재명 뭐 이렇게 연설조로 하시는 건지.
둘 다 잘 섞어야 되겠죠. 이제 그냥 조곤조곤하면 이제 그만하고 가라 그러죠.
<laughs>
이제 재미없다 그러니까 이제 예.
네, 또 막 소리도 한 번씩 질러가면서.
아 그렇죠. 이제
네, 그렇군요. 요즘 유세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아유 이제 뭐 지난 총선에 비하면 엄청나게 좋은 거죠.
아, 그래요.
뭐 하면은 이제 뭐 손 흔들어 주시는 분은 기본이고 뭐 엄지척 뭐 차 가다가 이제 빵빵도 해주시고 문 열고서는 이제 꼭 엄지척 해주시고 뭐 버스 기사님들도 이제 보면은 이제 막 손 흔들어 주시고 버스 안에 있는 분들도 뭐 손들 많이 흔들어 주시고 계시고요.
빵빵 손 흔들어 주시고. 맞아요. 네.
뭐 음료수 갖다 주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고 뭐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제 뭐 압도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괜찮다. 아. 현장 유세하시면서 뭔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든지 지지자분 뭐 이런 분 계셨나요?
뭐 이제 골목, 특히 이제 골목 골목 지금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치킨 프라이즈 뭐 그 하시는 이제 그 사장님께서는 이제 요즘 너무 어렵다. 특히 이제 그 배달의 민족, 뭐 쿠팡이츠 뭐 이런 데들이 이제 워낙 횡포가 심해가지고 2만 원짜리 이제 닭 그 하나 튀김 팔면은 이제 8,000원을 거기다 내야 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이걸 낼 수가 있겠냐 하고 이제 또 뭐 배달 영역도 요즘은 뭐 옛날에 한 2km 이내에 배달할 수 있도록 해줬는데 뭐 예를 들면 성북구에 있는 업체 그 치킨집한테 이제 도봉구에까지 배달 뭐 하라 이렇게 이제 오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횡포도 심해졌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서 이번 정권 바뀌면 꼭 그것을 바로 잡아달라. 뭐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또 해주신 분도 있고요.
네, 네. 유세하시면서 여기저기 민심도 들으시고 하시는군요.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항상 이렇게 우리 민주당 파란 수첩 들고 이제 가서 이제 얘기해 주시면 이제 메모하고, 예, 또 노트북에다 잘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죠. 메모하고.
이제 대선 지나면 해결하려고.
아, 의원님 워낙 꼼꼼하셔가지고 진짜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의원님 유세 영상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뭐야, 뭐야? <laughs> 아, 저 모습 처음 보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완전. 저 옆에 계시는 분은 아마도 시의원인 것 같은데, 그죠?
예, 우리 이소라 시의원이신데요.
아, 네네.
우리 서울시당 이제 유세할 때 사회를 이제 많이 보러 다니는데, 예.
네.
본인이 열심히 하시면 되는데 꼭 저보고 춤추라 그러고 이제 꼭 그래서, 예.
너무 잘 추시는데요.
예?
아니, 사실은 이제 저랑 같이 인재 영입이 되셨어요.
예.
제 바로 옆 번호셔가지고 저보다 한 번 일찍 되신 분이셔가지고 이제 음악 나오고 이러면 제가 막 일어나서 춤을 추면서 항상 제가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서 같이 춤춰요 했는데 절대 안 추셨거든요.
예. 예.
박수 딱 요것만 하셨었는데, 야, 역시.
아니 그때도 쳤어요. 추긴 쳤는데 이제 스트레스 엄청 받아가면서 쳤는데 이제, 예, 그랬더니 또 그 우리 이지은 위원장이 안 계시니까 또 이소라 시의원이 이제 또 춤추라 그러고 이제 그래서 그럼 또 춤추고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에 당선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한이 있더라도 춤도 춘다, 노래도 부른다.
네, 춤도 추고 뭐 구호도 외치고 뭐, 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구호도 외치고 시키는 거 다 한다.
예.
이런 생각으로. 네, 영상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또 보겠습니다. 어머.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laughs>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장위동 주민 여러분, 망가진 대한민국 다시 살려낼 후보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망가진 대한민국 다시 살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S샤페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부터 망가진 대한민국을 되살릴 진짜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1번 이재명입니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아니, 톤이 아주 일정해요. 톤이 아주 일정해요.
우리 영입인재들을 지도해 주신 분이 정청래 의원이었는데 이제 항상 동네 돌아다닐 때 유세하는 방식으로 두부장수 방식으로 해라.
네네. 맞아요. 예. 네네. 달걀 장수.
톤을 일정하게, 응?
예.
톤을 일정하게 해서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네. <laughs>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이제 요렇게 하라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한번 골목골목을 이제 다닐 때 이제 지금 이제 두부장사 모드로 지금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다니면서. 아, 너무 화이팅. 냉222님 대박 김남근 의원님 목소리 너무 좋아요 라고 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법이슈님께서 마포지킴이 민생지킴이 두 분 응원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일반인님께서는 MTV 화이팅이라고 또 외쳐주셨습니다. 김남근 의원님 하면 을들을 위한 국민 변호사, 민생 경제 전문가, 최근에는 민생 수괴라는 별명도 얻으셨다고.
<laughs> 민생 우두머리, 민생을 워낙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민생 수괴라는 별명도 가지고 계신데요.
흉측하게 예.
민생 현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한 활동을 계속 해오셨는데요. 민생을 위해 활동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이제 변호사를 시작한 게 99년이었어요. 그때가 바로 이제 IMF가 본격화되는 시점이었습니다.
네네.
중산층이 몰락하고 신빈곤층이 막 늘어나던 시기여가지고 민생 문제가 이제 우리 사회 중요한 화두가 됐습니다. 특히 뭐 예를 들면은 그 상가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한 푼도 못 받은 상태에서 건물이 부도가 나니까 막 그 거리로 쫓겨나와가지고 뭐 옛날 그때 코스모스 백화점이라고 있었는데 거기에 막 상가 임차인들이 쫙 길거리에 앉아가지고 시위하는 그런 현상도 있었고요.
음. 음.
뭐 상가 하나 이제 운영하려면 막 그 인테리어 막 1억 2억을 투자해야 되는데 갑자기 1년 만에 나가라 그러면 그거 다 날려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막 분신하겠다는 뭐 상가 임차인들도 이제 많이 있었고, 그래서 그때 뭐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요즘은 이렇게 상가 임대차 분쟁이 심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네.
예, 민주당이 상당히 공을 들여서 입법을 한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다 없어졌죠.
네네. 아. 그때 만드는 덕에 이제 음.
그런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많이 늘어났어요.
네네.
독립적인 자영업자는 굉장히 어려워서 특히 대기업이나 이렇게 직장에서 밀려 나오신 정리해고나 희망퇴직 나오신 분들이 프랜차이즈 이제 가맹점을 많이 창업을 했는데 본사의 이제 갑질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피해들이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남양유업사태 뭐 이런 걸 계기로 해가지고 가맹점 거래 공정화법 이런 걸 이제 강화하면서 가맹점주들이 지금은 이제 뭐 단체가 거의 한 80개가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고 어떻게 보면 자영업 쪽에서의 그런 운동을 열심히 하는 이제 그런 단체들이 됐는데요.
네. 음.
그런 것도 했었고, 또 그때 막 고리사채가 횡행을 해가지고 그 뭐 100% 고리 이자를 받고, 그 다음에 뭐 신체 포기각서 여성들한테 받아놓은 다음에 이제 그런 걸로 압박을 해서 고리사채를 받아내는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때 이제 이자 제한법, 뭐 그 대부업법 이런 걸 만들었죠.
네. 네. 음.
요즘 이재명 그 우리 후보님이 이제 그 고리사채 문제 특히 불법 사금융 관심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재명 후보님도 이제 이런 시민운동 마인드로 그런 것들 이제 많이 하셨죠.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후보님하고 예전부터 같이 활동을 하셨다라고 들었는데요. 이재명 후보님과는 어떻게 인연을 맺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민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참여연대라는 시민단체에서 이제 그 시민운동을 했어요.
네네.
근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도 이제 똑같이 민변 활동을 하시면서 성남 참여자치연대라는 이제 그런 참여연대하고 이제 같이 네트워킹을 하는 그런 시민단체를 성남에 만들어서 대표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뭐 공공의료원 설립운동 같은 걸 한다든가, 그 대장동 사건이라는 것도 이제 그 기본은 그 LH와 같은 공공이 서민들의 주거 마련을 위해서 강제 수용을 한 거면 이제 그거를 민간 건설회사에 넘겨주면 안 된다, 공공택지를 넘겨주면 안 된다, 그런 운동을 이제 시민단체 하고 있었어요.
아. 네네. 음. 네.
근데 이명박 정부가 이제 막 그런 공공택지들을 막 민간에 넘겨주면서 온갖 특혜들을 주고 이제 이런 그 행위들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이재명 그 성남시장도 그런 시민운동 마인드로 공공택지로 마련되기로 한 왜 판교구 대장동에 그 좋은 땅을 갖다가 민간 건설회사에 넘겨주려고 그러냐, 민간한테 넘기려고 그러냐.
아.
그래서 이제 성남시가 그러면 공공개발을 하겠다.
성남시에서 하겠다. 네.
그렇게 이제 나서면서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시민운동 마인드로 한 거죠.
시작을 한 거죠.
그리고 끈질기게 해가지고 결국은 완벽한 공공개발은 못했지만 그중에 개발 이익들을 뭐 5천억이나 환수를 해가지고 그걸 낙후돼 있는 그 성남공단에 있는 지역 그 도시환경 개선 사업에 쓰고 이런 걸 했었잖아요.
어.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완전 시민운동적 마인드의 성남시장 이제 활동을 하신 거죠.
그렇죠. 그러네요.
예.
아, 그러면 그때 민변 그다음에 시민운동 하면서 그때부터 인제 인연이 있으셨네요.
예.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민생 경제가 너무 힘들잖아요.
예.
이게 정말 윤석열 정부의 책임이 아주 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옛날 이명박 정부하고 비슷하게 수출 대기업들이 잘 되면 이제 그들이 번 돈을 가지고 뭐 임금 인상도 시켜주고 중소기업 납품 대금도 주고 그래서 경제가 전체가 활성화될 거다 이런 이제 식의 경제 정책을 그 재판을 한 거거든요.
네네.
근데 대기업들이 돈을 벌게 되면 다 내부에 유보를 하고 있거나 투자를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미국이나 이런 데 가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지 한국에 투자를 잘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안 하고.
그러니까 그 수출이 잘 된다고 그래서 그게 내수가 잘 되는 그런 연결고리 이미 없어진 상태였거든요.
안 된다. 네.
그래서 계속 내수가 어려우니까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민주당이 뭐 민생회복지원금도 이제 몇 조 좀 투자를 하자, 지역사랑 상품권 풀어가지고 지역 경제 활성화하자 그랬는데 그런 거 다 외면했잖아요.
네. 음.
조금만 기다리면 수출 대기업들이 돈 풀어가지고 경제 살릴 거다 그랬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경제는 뭐 이제 수출도 또 안 돼요.
안 되고.
이제 뭐 20개월째 무역 적자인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나 이런 데는 다 바닥이 나는 상태여가지고 그 작년에만 폐업한 자영업자가 100만이나 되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죠, 진짜.
그러니까 이제 거의 나라를 지금 거덜낸 상태에서 저희 이제 민주당이 집권할 것 같은데 민주당 정권에게 이제 그 거덜난 경제를 넘겨줘서 저희가 사력을 다해서 이제 민생을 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그쵸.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좋지 않은데 12.3 내란 이후에 거의 뭐 민생 경제는 바닥으로 그냥 꼬꾸라졌다고 봐도 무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치적 불안정이 심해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일단 가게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뭐 소비를 늘리고 이런 거보다 지갑을 다 담고 내핍 생활로 이제 다 들어가게 되니까 뭐 소비도 급감을 하게 되고 그런 상태 속에서 이제 소비가 안 일어나니까 그 자영업자들은 뭐 더 위기 상황, 매출이 이제 반의 반은 토막이 나는 그런 상황까지 내몰리게 되니까 그래서 작년 12월 내란 이후에 이제 한 2월까지 사이에 폐업한 자영업자 한 20만 정도 돼요.
네. 네네. 음.
그러니까 더 극단의 이제 어려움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쨌든 이런 불안정한 이제 정치 상황하고 그런 바닥으로 떨어진 경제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정권 교체가 아주 절실한 상황이죠.
아.
그리고 골목골목을 다녀봐도 이제 우리 자영업자나 이제 소상공인들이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지금 버티고 있는 것뿐이다.
맞습 맞아요.
다음 이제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뭔가 되지 않으면은 이제 어렵다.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의 정권 교체를 좀 절실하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골목골목 다니면서 소상공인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계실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프랜차이즈 업체들의 갑질이라든지 아니면 배달 업체들의 어떤 뭐 나쁜 그런 악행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듣고 계실 건데 이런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실 텐데요. 서울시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이시면서 이번에 서울시당 선대위 을지로 본부장도 맡고 계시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책의 협약식들을 이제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프랜차이즈 이제 가맹점주 단체들이 뭐 예를 들면 치킨 업계 한번 모아서 또 뭐 하고 있고, 피자 뭐 업계 또 모아서도 하고 있고, 뭐 빵집 프랜차이즈들 또 모아서도 하고 있고, 뭐 사모펀드가 진출해 가지고 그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런 또 프랜차이즈들 가맹점주들 모아서 이제 그런 정책 협약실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정책 협약식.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정비업체들도 지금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특히 전기차 전환을 하게 되게 되면 이제 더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자동차 정비업체들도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저희한테 정책 제안을 해주시고 계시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사실상 그 20만의 자동차 정비업체들을 다 방치를 했는데 민주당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되면 이 자동차 위기에 처한 자동차 정비업체들을 좀 구해달라 이런 얘기들도 이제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정책 제안, 정책 협약도 받고, 또 이분들이 그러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그 특보 같은 거로도 우리 선거대에 참여해 주시고, 뭐 지지 선언도 계속 이어서 해주시고 있고, 그래서 그런 이제
네네. 아, 네네. 네. 아, 그런 일들을 또 하고 계시는군요.
특보 이제 지지 선언 이런 걸 이제 모으는 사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무너진 민생경제와 위기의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지역화폐 챌린지 하고 있잖아요. 성북구에서 지역화폐 챌린지도 동참하셨죠.
예. 우리 이재명 후보가 이제 시작을 해서 많은 지금 그 민주당 당원들 이제 참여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그래서 보통 이제 지역에서는 지역 화폐라는 용보다는 뭐 지역사랑 상품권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성북 사랑 상품권 이런 걸 하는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그 시장들 돌면서 시장에서 물건 사고 이제 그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이제 결제하고 그런 챌린지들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건 사고. 이거 의원님.
예, 저게 이제 우리 석관동 시장 저 그 가방이에요.
혹시 시장에서 어떤 거 사실 예정이신가요?
어? 그 에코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그 백 들고 이제 물건 사러 이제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laughs> 아, 저 시장 들어가서.
예.
저 옆에 계신 분은 구의원이시고.
구의원이시고요.
네.
예.
아, 또 이렇게 직접 쓰시면서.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에코백 좋아 보이는데요.
네, 파김치 사서 이제 10,000원어치 사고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결제를 했는데 뭐 파김치가 엄청 맛있었습니다.
아.
예, 푸짐하게 주셨어요.
10,000원
<laughs>
제가 보기에는 한 2만 원어치 주신 것 같아.
아, 그쵸.
10,000원어치 샀는데.
아, 민폐를 끼치고 다니시는 거 아닙니까?
지역화폐로 민생경제 살리자.
<laughs> 야, 화이팅! 오렌지도 사셨어.
네.
근데 저렇게 전통시장 가면 물건 안 살 수가 없어요, 또 그죠?
예.
또 손님 없는 거 보면 또 마음이 짠해가지고 자꾸 또 사게 되더라고요.
예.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게 떡볶이하고 순대인데 이제 가면은 이제 떡볶이, 순대, 뭐 오뎅도 좀 사 먹고.
와. 와, 와.
예.
<laughs> 네.
벼랑 끝에 서 있다라는 말이 들릴 정도로 뭐 매출액이 거의 뭐 반토막이 났다 그러는데 너무 장사가 안 된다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거하고 또 바로 다음 날 이제 우리 박주민 의원이 이제 이기영 배우님하고 같이 우리 또 성북에 오셨어요.
진짜.
그래서 셋이서 이제 또 골목골목 평창 투어 이제 하면서, 예, 또 우리 박주민 의원도 또 무슨 에코백을 하나 갖고 왔더라.
네네. 다니면서. 네.
그래서 또 성북에 오셔가지고 또 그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물건들도 많이 사주시고 했습니다.
네네. 아니 근데 지역화폐는 이재명 후보의 대표 정책인데 근데 이 또 지역화폐를 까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지역화폐가 지역경제 살리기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설명을 좀.
그러니까 이제 국힘 쪽에서 주로 비판을 할 때 그렇게 돈 풀어봐야 이제 다 그 경제가 어려우게 되면 집에다가 이제 다 현금 저장해 두고 안 쓸 텐데 효과 없다 그러는데 이건 현금을 나눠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네.
지역사랑 상품권은 시기를 정해서 6개월 뭐 3개월 내에 써야 돼요.
그렇죠. 네. 네.
그 시기에 집중적으로 그 지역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도록 하는 이제 재정 정책을 쓰게 되게 되면 써야 되잖아요. 그 몇 조 되는 돈들을.
네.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마중물이 되면서 소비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전통시장에 가서 쓰게 되면 전통시장 상인분들은 그걸 또 그냥 사장시켜 놓는 게 아니라 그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농촌에 가서 농산물도 사와야 되고 중소기업들 제품도 사와야 되는데 그럼 또 중소기업과 농촌에서도 또 그 소득이 생겼잖아요.
네, 네.
그러면 또 중소기업들은 그거 가지고 또 재료 이런 것들을 구입해야 되니까 그 재료를 판매하는 대기업들한테도 또 시장을 좀 더 확대시켜 주는 거고, 농민들도 이제 물건을 팔았으니까 다시 또 농사를 하기 위해서 비료도 사고 씨앗도 사고 하면 경제가 계속 이렇게 돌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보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그런 이제 경제학에서는 승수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한 번의 거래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게 여러 차례 많은 거래들을 일으키면서 이제 경제를 전체적으로 일으키는 효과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뭐 그거는 이제 이미 경기도 뭐 이런 데서 이제 우리 이재명 지사가 이제 하면서 어느 정도 입증된 것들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비들이 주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만 쓰는 거잖아요.
입증이 됐죠. 네. 네, 네.
지역사랑 상품권은 이 대형마트 이런 데서 쓰는 데 아니니까, 그러니까 더 어떻게 보면 그 그냥 그 소비 정책을 쓰게 되면 양극화가 심해질 수 있는데 뭐 대형마트, 백화점 이런 데만 잘 될 수 있는데 지역사랑 상품권하면 그 양극화도 줄여주는 거잖아요.
백화점 이런 데는 안 되니까. 그렇죠. 예. 네네. 그럼요. 네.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한테 그 혜택이 많이 가게 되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실제 상인들의 의견은 어때요? 여론이 좀 어떻습니까?
상인들은 좋아하죠. 그래서 지역사랑 상품권 이제 많이 썼으면 좋겠다는데 문제는 이제 재정이 그 윤석열 정부에서 재정 지원을 안 하니까 중앙정부가 좀 재정 지원을 해야지 그 지방정부 구청이나 이런 데들도 좀 하면서 이게 결국 그 할인율을 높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좋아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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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5% 지금 정도 하고 있는데 그거 갖고는 좀 안 되고 한 7%, 10% 이 정도 하면은 이제 너도 나도 10% 할인해 준다 그러면 쓸 지역사랑 상품권을 이제 해서 다른 뭐 현금이나 신용카드 쓰는 것보단 지역사랑 상품권을 쓰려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죠. 그래야지 많이 쓰죠. 한 10% 해줘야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그러려면 이제 그 할인율을 높여주기 위한 재정 투자가 좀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그 재정 정책을 해야 되는데 그게 민생회복지원금 정책이잖아요, 민주당에.
그렇죠. 네, 네.
그걸 윤석열 정부가 계속 거부를 해버리니까 그런 걸 지금 못 쓰고 있는 건데 좀 정권이 교체되면 우리 이제 민주당 정부에서는 그런 민생회복 지원 제도를 통해 가지고 지역사랑 상품권들을 좀 소비자들이 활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할인율 같은 걸 높여주고 그걸 좀 재정적인 지원을 해주는 정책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네, 댓글에서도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지역화폐 진짜 좋아요. 명절 때 보너스로 추가 충전해 주거나 할인해 주는 것도 짱 좋아용이라고 하셨고요. 비상님께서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 정미진님도 화이팅하세요라고 또 응원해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공약이 있을 텐데요. 또 성북구에도 또 주요 공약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떤 주요 공약이 있습니까?
성북에는 지금 제일 재개발이 많은 데입니다. 예, 낙후된 이제 막 비 줄줄 새는 집이나 담벼락에 금이 가서 곧 무너질 것 같은 이제 그런 집들도 좀 많은데, 그래서 재개발이 좀 절실해서 재개발을 좀 활성화하는 정책을 해달라.
아, 네네.
그래서 우리 이재명 후보도 지금 그 용적률 높이고 그다음에 조합원 분담금 낮춰서 재개발 활성화하겠다 이런 공약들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특히 이제 지금 민간 건설회사들이 PF에 많이 묶여가지고 사업들을 제대로 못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공공이 나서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LH, SH 뭐 이런 좀 공공이 나서서 공공 재개발을 좀 활성화해달라 이런 요구가 있고요. 특히 우리 성남에는 이제 LH, SH가 하는 공공 재개발도 한 3개 구역이 있어서 정권이 바뀌면 바로 그런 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공공 재개발을 해줘도 민간 그런 중소 건설회사들은 그 하도급으로 일감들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건설 경기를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공공 재개발 이제 이런 사업 활성화달라는 공약도 있고요.
네, 네.
또 우리 성북에서는 이제 정릉천이란 큰 하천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주변에 아파트들도 많고 그 정릉천을 좀 옛날에는 다 덮어놓고 막 이 꾸정물이 많이 흐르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그거를 친환경적으로 해서 맑은 물이 흐르게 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저 4번이네요. 그죠? 화면에 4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그런 정릉천 좀 환경 개선해가지고 그런 아파트 주변에 있어서 주거 환경들 좀 개선해달라 이런 요구들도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성북이 어르신들이 많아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생활체육이 많이 발달돼 있거든요.
네. 네, 네.
생활체육 동호회가 강남구 다음으로 제일 많은 데입니다. 근데 강남구는 이제 널찍널찍하잖아요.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생활체육 시설들이 많아요. 체육관도 많고 뭐 이런 게 많은데 성북은 인구가 밀집돼 있는 데여서 그런 많은 생활체육 시설을 확보하기가 어려워.
네.
그래서 그런 생활시설, 체육시설들을 많이 확보해달라 이런 요구들이 많죠.
네. 아, 네. 또 주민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또 딱딱 공약으로 만들어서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요. 저런 공약들도 잘 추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의원님은 오래전부터 이재명 후보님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계속 걸어오셨는데 대통령 후보로서 이재명 후보를 평가한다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그러니까 추진력 있는 후보죠. 예.
네.
그래서 그 지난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우리 사회 대개혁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좀 지지부진했다.
네.
개혁이 이제 그런 또 비판들도 있어요. 평가들도 있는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부각됐던 건 이제 그 시기에 이재명 후보 같은 추진력 있는 행정가가 이제 그 대통령이 된다 그러게 되면 훨씬 추진력 있는 개혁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네.
이제 그런 기대에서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시면 제가 보기엔 우리 사회의 개혁 과제로 그동안 이렇게 쭉 많이 쌓여 있었던, 그래서 민주당은 뭐 그걸 이미 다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공약으로 한 것도 있고 이제 여러 정책으로 추진할 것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가장 좀 힘있게 추진력 있게 해내지 않을까, 예, 그런 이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여러 가지들이 많이 달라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중에서 의원님께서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거예요?
물론 이제 이재명 후보가 되면 이제 신산업들 육성하는 정책들을 힘있게 할 텐데 뭐 AI, 반도체, 바이오 또 이런 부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이재명 후보가 또 많이 관심을 갖는 게 우리 사회 양극화의 사회예요.
네.
그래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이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 대기업 노동자들에 비해서 중소기업 노동자들이 월 임금 수준이 한 50%밖에 안 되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청년들이 잘 중소기업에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안 가려고 그러죠.
그래서 중소기업들의 경쟁력을 높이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양극화를 축소하려는 그런 이제 작업들을 많이 하려고 그래요. 예를 들면 중소기업들의 뭐 스마트 공장 사업 해가지고 중소기업의 일터도 혁신하고 깨끗하게 만들고 생산력도 높이고, 그러면 이제 대학을 나온 청년들도 중소기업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청년 일자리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데, 요런 이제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에서 이제 이런 문제에서도 이제 상당한 저는 역량을 좀 보여주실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와 함께 열어갈 민주정부 사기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과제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일단 경기를 살리는 겁니다. 이제 경기가 바닥에 떨어진 상태 속에서는 이제 뭐 자영업자도 다 어렵고 또 뭐 중소기업들도 다 어렵고 이제 이런 상태 아닙니까?
경기를 살리는 거. 네. 너무 힘들어하세요, 진짜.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대기업의 수출 이거에만 의존하지 말고 내수를 살리기 위한 정책들을 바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2차 추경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저희는 뭐 한 30조 정도의 추경을 해야만 이제 이 경기를 살려낼 수 있다라는 이제 입장이었는데요.
네, 네.
하도 윤석열 정부가 이제 안 하고 그러니까 설득 설득을 해서 겨우 한 게 지금 1차 추경 12조 3천억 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너무 부족하죠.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추경들도 하면서 특히 이제 그 경제를 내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 뭐 민생회복지원금 뭐 이런 걸 비롯해서 이쪽 분야에 이제 집중적으로 해서 일단 경기가 살아나야지 이제 서로 경제에 대한 기대도 생기고 경제 활력 같은 것들이 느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시 또 의욕을 가지고 경제에 참여하게 되지 않겠어요?
네. 또 여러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법이슈님께서 경제 좀 제발 살리자라고 해주셨고요. 사람 이야기께서는 이재명이 꼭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앙두잉, 그러니까 저는 이 아이디가 무슨 뜻인지 정말 궁금해요. <laughs> 앙두잉님께서는 민생경제 전문가죠. 김남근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라고 하셨고요.
화이팅!
마음충전 화이팅! 마음충전소님께서는 성북에는 진짜 듬직한 의원님이 있으셔서 부럽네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정말 듬직하고 아는 것도 많으시고 정말 너무 훌륭한 의원님이시죠. 파파의 목소리님께서는 이재명 화이팅, 김남근도 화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대선까지 12일 남았는데요. 혹시 남은 대선 기간의 계획과 목표 있으실까요?
그래서 뭐 저희는 뭐 너무 이렇게 또 안심하면 안 된다.
맞아요. 네.
또 우리 지지해 주시는 분들 중에 뭐 다 이겼는데 뭘 더 이렇게 더 열심히 하려고 그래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아, 아닙니다.
예, 예. 네.
이제부터 절박한 심정으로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절박한 심정으로 열심히 좀 하도록 하고요. 그 대신 조금 좀 다양성을 좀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골목 경청 투어도 조금 이제 그 저녁 시간 예를 들면 이제 장사를 해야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려면 이제 한참 손님이 많을 때 가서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한 5시쯤 이제 가가지고 이제 장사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또 많은 얘기 좀 들으려고 그럽니다.
시간 좀 있으실 때. 네.
그러면 우리 또 5시서부터 사실 유세차 타고 해야 되는데 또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유세차 타는 걸 조금 줄이더라도 그런 이제 저녁 장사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듣는 이래 그런 골목 경청 투어 같은 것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어디 한쪽에만 이제 그 세워놓고 하는 그런 거점 유세식뿐만이 아니라 저희 또 이 성북에는 골목이 아주 좁은 데들 이렇게 좁은 좁은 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데까지 좀 들어와서 해달라 이렇게 요구들도 많이 있으셔가지고 뭐 예를 들면 장위동 그런 이제 그 도로 뭐 이런 데들 좀 그 들어가 가지고 이제 그런 데서 들어가서도 이제 우리 정청래 의원님한테 제가 배운 그 두부장사 모드에 이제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예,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제 이런 이제 유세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 하면서. 네. 우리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모두 6.3 대선의 승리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으실 텐데요. 끝으로 당원과 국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또 우리가 이제 집권을 한다면, 예, 바로 또 세상을 크게 한번 좀 바꿔야 되는 또 그런 에너지와 힘을 모아야 될 때인데요. 우리 대선에서도 힘을 모아주시고 그 뒤에 또 우리 사회 대개혁을 할 때도 또 많은 힘과 에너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의원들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남근 의원님 너무 듬직하고 또 든든하고 일도 너무 잘하실 것 같죠? 실제로도 일을 너무 잘하십니다. 일을 더욱 잘하실 수 있도록 화면에 보이는 변화 그 이상 김남근을 후원해 주세요. 성북의 미래를 위해서, <laughs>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겠습니다.
네, 꼭 후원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야, 춤추는 거 한 번 더 보여주시고, 와, 정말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진짜 김남근이 춤도 춘다 진짜. <laughs>
연습을 많이 못했습니다. 연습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에요. 저게 더 매력적이십니다. 네, 저도 의원님 열심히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 1005204-631173입니다. 네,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laughs> 대선, 아까 댓글 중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예, 예.
김남근 의원님 친근하고 너무 귀여워요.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아, 예.
네, 네.
예, 예, 저 친근한 사람입니다. 딱딱한 사람 아니에요. 예.
<laughs> 네, 이제 대선이 정말 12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6월 3일에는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맞이할 수 있도록 남은 12일 동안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선거운동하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은 이재명. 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예.